이천이십사 요즘 뜨는 가방 브랜드 다섯 가지. 일. Hermes. 프랑스의 명품 브랜드로 특히 버킨백과 켈리백이 높은 품질로 유명합니다. 이. Saintlaurent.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유명한 프렌치 럭셔리 브랜드로 크로스백과 핸드백이 인기가 많습니다. 삼. Balenciaga. 현대적이고 독특한 디자인으로 유명한 브랜드로 트리플 S 스니커즈로 시작해 가방 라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사. Celine. 파리의 럭셔리 브랜드로 미니멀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으로 로플랫백과 박시 백 등이 인기입니다. 오. Bulgaria. 이탈리아 럭셔리 브랜드로 특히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소재로 세르펜티백이 대표적입니다. 이 다섯 가지 브랜드는 각자의 독특한 스타일과 디자인으로 모던하고 세련된 가방을 선보이며 패션업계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